카운팅을 1 삼각수렴으로 2, 그다음에 3, 그리고 이건 또 여기 수렴 나왔다. 여긴 또 교대로 4, ABC로 하락은도 했더라고. 그다음에 5 이렇게 해놨는데 이렇게 잘 안 나와요. <laughs> 이렇게 잘 안 나와요. 그 모양을 보면 2파 삼각수렴이 잘 안 나오는데 2파 삼각수렴이 나올 때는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임펄스가 이것도 기억해 두세요. 바닥권에서 많이 나오거든요. 바닥권에서. 일단 2파 삼각수렴은 바닥권에서 많이 나오고 그 수렴 크기가 되게 커요. 뭔 말이냐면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파동을 보여드릴게요. 임펄스가 이렇게 나왔어요. 바닥에서 쭉 하락하다가 그 다음에 수렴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. 시간도 가격도 크게 시간도 길게 이런 식으로 나와요. 그러고 올라가거든요. 그리고 많이 올라요, 특징이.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이거랑 비교해보면 바닥이 아니죠. 위로 올라와서 고점인 거 상태고 수렴도 너무 작죠. 그럼 이건 2파 수렴보다 파동 내 4파 수렴이면 당연히 먼저 높게 생각했어야 돼요. 수렴이 너무 작잖아. 그래서 이거랑 꼭 비교해서 기억하시면 좋습니다.